조선시대 한반도는 호랑이의 땅이었습니다. 깊은 산속은 물론 사람들의 마을 근처까지 호랑이가 출몰하며 공포의 대상이었죠. 조선 사람은 1년의 반은 호랑이를 쫓느라 보내고 나머지 반은 호랑이에게 잡아먹힌 사람의 문상을 가느라 보낸다 라는 말이 있을 정도였습니다. 과장된 표현이지만 당시 호랑이로 인한 피해가 얼마나 심각했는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경상도에서는 호랑이에게 희생된 사람이 수백 명을 넘었고 태백산 일대에는 호랑이에게 잡아먹힌 사람들의 무덤인 호식총이 160기나 있었다고 합니다. 영조 10년에는 여름부터 가을까지 호랑이 때문에 140명이 사망했다는 기록도 남아 있습니다. 심지어 조선의 마지막 왕인 고종 때까지도 사람들은 밤에 호랑이 때문에 이웃집 방문조차 두려워했습니다. 조선 사람들은 1년 중 반은 호상 문상을 다니고 반은 호랑이 사냥을 다닌다. 혹은 조선의 1년 중 반은 사람이 호랑이를 사냥하러 다니고 반은 호랑이가 사람을 사냥하러 다닌다 라는 속담은 당시의 상황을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여름에는 사람들이 호랑이를 사냥하고 겨울에는 굶주린 호랑이가 민가로 내려오는 악순환이 계속되었던 것입니다. 조선 정부도 호환의 심각성을 인지하고 호랑이 제거를 국가의 중요한 과제로 삼았습니다. 조직적으로 호랑이를 잡는 군인들을 양성하고 호랑이가 자주 출몰하는 고개에는 군사를 주둔시켜 백성을 보호하기도 했습니다. 호랑이를 잡지 않고서는 농업 생산력의 진척이 어렵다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제주도를 제외한 조선 전역이 호랑이의 서식지였으며 특히 북쪽에서 이동하거나 만주에서 한반도로 내려오는 호랑이들이 많았습니다. 조선시대에는 사냥을 생계 수단으로 하는 직업 사냥꾼인 산척이 있었는데 이들은 뛰어난 무예 실력으로 호랑이를 사냥하며 사람들을 지켰습니다. 임진왜란 때는 왜군을 물리치는 데 큰 역할을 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일제강점기를 거치면서 한반도의 호랑이는 멸종되고 말았습니다. 한때 한반도를 호령했던 용맹한 한국 호랑이, 그 위엄은 이제 전설로만 남았습니다.